안녕하세요. 컴수리존입니다. 컴수리존에서 올리는 후기 동영상은 단순히 참고용이고요. 이런 경우는 이렇게, 저런 경우는 저렇게, 상황마다 증상은 동일해도 해결 방법은 다르다는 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참고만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어요. HP 노트북을 사용하고 계시고, HP는 일반인들이 이제 부팅 순서나 설정하기에는 조금 번거로움이 있죠. 저희도 마찬가지예요. 워낙에 많은 제조사가 있고 제조사마다 다 방법이 틀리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사용하는 외장 하드, 외장 CD 이런 걸로 부팅을 하려고 이제 바이오스에 설정을 많이 하는데요. 우선은 로그인이 안 돼서 암호 해제를 해달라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저희 기사분이 출장을 가게 됐고요. 기존에 사용하시던 암호가 전혀 안 되는 거예요. 이런 경우는 이제 프로그램 충돌이나 아니면 윈도우 손상으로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바이러스로도 발생을 해요. 그리고 잘 사용하고 로그인이 없었는데 갑자기 로그인이 생긴다든가. 하지만 이제 그 마이크로소프트 계정이 아닌 이상은 일반적인 사용자는 쉽게 풀려요. 노트북 사양이 좋죠. 인텔 i5 8세대 모델, 저도 8세대 모델인데, 그리고 메모리는 4기가, 가정용이나 사무용 어떻게 사용해도 굉장히 빠른 컴퓨터고요. 노트북이고요. 지금은 이제 윈도우 10 전용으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는 모델이에요. 여기서는 이제 시큐리티에서 조절을 잘 해줘야죠. 아마도 부팅 순서를 바꾸는 게 시간이 더 걸렸을 거예요. 저희가 HP 노트북마다 이제 진입하는 방법, 그 다음에 부팅을 하게 하는 방법, 이런 게 다 틀리다 보니까 저희가 전문적인 HP 기사는 아니니까요. 우선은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외장 기기로 이제 연결을 하고 있고요. 부팅을 먼저 되게끔 만들어 놔야 되겠죠. 저희는 거의 PE를 사용해요. 윈도우 8PE나 윈도우 10PE, 기사들마다 약간씩 차이는 있는데요. 다 동일하다고 보시면 돼요. 저희는 윈도우 8.1 PE로 한번 진입을 해볼게요. 요즘에 조금만 검색을 해보시면 일반인들이 사용할 수 있게끔 PE가 잘 만들어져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자체적으로 제작을 하는데 초보자분들은 손쉽게 구할 수도 있으니까요. ISO 이미지만 해서 이제 부팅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면 가능하실 거예요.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있는데 이제 이거는 기사들마다 다 틀려요. 사용법이 다 틀리고요. 프로그램 이용해서 여기서 바로 이제 암호를 해제를 하는 거죠. 쉽죠?
윈도우 로그인은 잘 됐고요. 암호도 정상적으로 해제가 됐어요. 우선은 이렇게 끝내면 안 되겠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프로그램 충돌, 바이러스, 원인은 굉장히 많아요. 만약에 저희가 이대로 끝내고 가면 다시 또 재부팅을 하면 또 다른 암호가 생성이 될 수가 있고요. 그래서 미연에 방지를 해야 돼요. 시스템이나 이제 장치 관리자에서 드라이버 목록은 다 정상적으로 열리고 있고요. 각종 프로그램을 실행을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인터넷도 잘 열리고 있고요. 문제는 이제 불필요한 내가 원하지 않는 프로그램이 설치된 경우인데 프로그램 추가 제거해서 사용하지 않는 프로그램은 모두 다 제거를 한 상태예요. 속도 개선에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저희가 시간이 조금 남고 솔직히 이거 하나로 출장 가기에는 좀 아이러니해요. 그래서 최적화 작업도 잠깐 해드렸는데요. 아마 앞으로는 더 쾌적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현장에서 바로 조치해드렸어요.